자, 이렇게 복귀 유저입니다 라고 치면 아주 팀이 좋아하겠죠. 부부부 부계입니다. <laughs> 아니, 이름부터 부부부 부계네. 오, 야, 카사딘 선픽인데 베이가 후픽. 와우. 얼마나 자신 있다는 거지, 베이가. 벌써부터 궁금해지네요. 자, 스킬을 쓱쓱 피해주면서 오랩까지 사려주는 게, 아이고야, 평타를. 그게 좋겠죠. 아니, 니마, 님 미니언 다 처맞고 있음. 미니언을 안 맞아보는 절차를 밟아보는 게 어떨까. 아, 그만 때려줘. 뭐임? <laughs> 아니, 씨, 이거 맞냐고. 어, 베이가야, 그러지 마라. 어? 괜찮다, 그죠? 베이가니까. 오. 아니, 이블린 딜갱을 와준 모습 고맙다. 저 카사딘 처음 만나본 느낌인데, 얘? 어, 그 맞을까요? 그래. 죽기 전에 미니언 하나 먹고 가는 모습 잘 봤어.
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곧 오렙 되니까 뒤로 빠지죠, 슬쩍.
뛰고 있습니다.
아니, 뭡니까, 이거? 아니, 씨, 이거.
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이다.
야, 이거 뭔데? 이건 또 뭔데? 이씨, 존나 어지럽네, 게임.
가는 중입니다. 위험합니다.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손이 이게 잘 안 움직이네, 내 옛날처럼.
처치했습니다.
아니, 카사딘이랑 맞짱 들어오는 판단 뭔데? 아니, 씨, 뭔데, 이거. 와우. 와우. 좀 하나를 미리 발라놓고, 공부터 써가지고 슬로우를 더 강한 걸로 넣는 판단. 그래서 그 탐험한다는 느낌으로 합시다. 오. 아니, 뭐야, 이 더블유 poking 맞췄다고 앞에 나오는 이 진키는. 이씨, 그 카사딘 들어오기 전에 빨리 빼야지, 원딜이면. 됐다. 뭐임, 얘는. 그래.
전장을 파괴되었습니다.
와우.
당했습니다. 가는 중입니다.
어. 아니, 소나 위로 빼는 판단 뭔데? 어, 씨, 진키, 그래. 야, 넌 무섭지도 않냐?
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반가워요.
원한다면
오, 뭔데, 판단. 잘 가고. 얘는 또 뭐야? <laughs> 어, 기절. 존나 어지럽네, 게임.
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이다.
미안하다. 뭐, 양민학살 같냐? 야, 이거 카사딘 하면 안 되겠는데? 이 티어에서.
가는 중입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어, 뭐임? 아니, 뭐임? 뭐, 뭐 이거, 음, 야야야, 왜 빼, 왜 빼?
제압되었습니다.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공허하다.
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clears throat> 아이고야, 베이가님이 저승길을 건너버린 모습. 어, 잔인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못 보겠다. 라바돈까지 떴는데 이러면 이제 뭐 날 막을 자가 누가 있겠는가.
원한다면
요. 아니 씨발 말파이트 저거. 넘어갈게요.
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이다.
이 챔피언을 공격하세요.
소나가 살짝 좀 짜증나네. 아이고야, 진키야 그래. 어, 야, 씨, 뭐, 딜 뭔데? 그래, 많이 먹고 쑥쑥 자라라.
학살 중입니다.
당겨. 와우. 와우. 아니, 씨. 상상 이상의 티어였고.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밀면 되지 않나, 이거? 뭐, 뭐, 너가 뭘 할 수 있는데.
적에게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이 처치했습니다.
오, 뭐임? 와우. 얘는 또 뭐임? 넌 또 뭐임? 어, 플래시 반응. 오케이. 이미 님은 죽어있는 듯함.
처치했습니다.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 마무리.
너무나 비어있고 공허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마무리.
아하, 지지. 좋았습니다. 아니, 이거 카사딘 하면 안 되겠는데, 이거 게임.
정의는 실현될 것이다.